계속해서 별 문제 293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우, 지겹다. 그렇지. 별의 겉보기 등급. 그렇지. 겉보기 등급을 small m이라고 했고, 우리 친구들 꼼꼼하게 지체하지 마시고 열정적으로. 그 다음에 절대 등급을 large M이라고 했다. 우리 친구들 대문자 M, large M이라고 했고, 그때 별까지 떨어져 있는 거리를 R 파섹이라고 했는데 거리를 R이라고 했어. 이때 관계식이 small m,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large M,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5 플러스 로그, 그렇죠? 5 로그 거리 R이라고 했네. 관계식. 그럼 그대로 때려박으면 되죠, 우리 친구들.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이 여러분이 아니라 시리우스래. 그렇지. <laughs> 재미없죠? 시리우스. 시리우스. 그렇지? 그때 시리우스의 겉보기 등급. 그렇지? 그럼 M1이라고 할까? 시리우스의 겉보기 등급을 마이너스 1.46이고, 그렇지? 그 시리우스의 절대 등급이 large M이죠? Large M1이 1.4. 시리우스 별을 1이라고 하자, 우리 친구들. 그때 시리우스는 지구로부터 몇 파섹 거리니까 R1이죠. 이게 구하라고 한 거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 그럼 그대로 때려박으면 되죠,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1.46 빼기, 그렇죠? 1.4는 마이너스 5 플러스 5 로그 R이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러면 5 로그 R은, 그렇지? 그러면 이거 이항하면 플러스 5지, 우리 친구들. 그럼 먼저 이걸 계산할까? 마이너스 2.86이지, 그렇지? 여기서 5를 더하면 얼마니? 2.14가 되겠네. 그렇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양변 5로 나누면 로그 R은 5분의 2.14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근데 조건에서 뭔가 소수점이 나왔으니까 이거 소수로 고치자. 그럼 10의 거듭제곱으로 2를 곱하면 여기도 2를 곱하면 되지, 그렇지? 그럼 이놈은 10분의 4.28이 되잖아. 그렇지? 그럼 10분의 4.28이 그럼 0.428이 되겠다, 이 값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예. 그럼 0.428이 나와버렸네. 그렇지? 이 0.428 값은, 그렇지? 로그 2.68 값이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고로 R은 얼마가 돼요? 2.68이 되겠어. 답은 2.68. 1번이 되겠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대로 때려박으면 돼. 별 어려움 없었죠? 어우, 별, 별, 별 문제야. 예.